그렇사옵니다, 장군.
엄마 맛있어?
소장이 직접 이 칼로 하무지 그놈의 목을 베어버렸사옵니다.
엄마 맛있어? 엄마, 엄마,
기회를 주는구나. 폐하, 이제 고구려 진영 절반 이상을 잃은 것이나 다름없사옵니다.
엄마 맛있어?
그래, 그야말로 기다리고 기다렸던 절호의 기회가 왔음이야.
맛있어, 엄마?
그거 장군, 자본을 수고가 보았다.
엄마 손을 잡고 먹어봐. 손을 잡고 먹어봐.
황금황후입니다, 폐하.
손을 잡고, 엄마 손을, 엄마 손으로 잡고 먹어봐.
우리 응?
아직 모용은 그놈에게 말하지 말고 아직
그좀 이름 다
엄마 손으로 잡고 좀 먹어봐.
그놈의 피를 살려둘 때가 적당한 때를 봐서 직접 말을 할 것이야.
엄마 손으로 좀 잡고 먹어봐라. 그건 내가 먹여줘야 되나?
아주 녀석 더 잘하잖아.
모두들
엄마 좀 먹어라. 내가 꼭 먹여줘야 되나?
폐하,
엄마 자, 손을 잡아.
보았느냐? 가지. 어찌 무장을 하지 않은 것인가? 출정을 재고해 주시옵소서, 폐하. 말씀드렸듯이 적들의 반기일 수 있사옵니다.
조금 전에 엄마 손을 잡고 먹어가 내가 그거 찍으려고 했더니만 찍으려 하니까 손을 안 움직이네.
모용은 지금까지 우리 농민군의 대책 중에 것이 단 한 가지도 없었다.
자, 손, 손 내봐.
결국 놈의 판단만이 옳다 여기는 그 오만함이 우리 후연을 여기까지 몰고 왔지 않느냐?
아, 손 내봐. 엄마 요거, 요 짚고 먹어봐. 엄마 요 잡고 먹어봐. 잡고 먹어봐. 그래, 잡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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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흐트리지 마. 요 한 개씩 잡고 먹어봐.
면밀히 살펴보고한 내용이다.
잡, 잡고 먹어봐.
우리 후연군들이 장님인 줄 아느냐?
먹어봐.
우리 자꾸 우리 쪽으로 이제
작정하고 들면 적들의 눈을 속이는 것쯤이야
어?
물도 때문에 그게 했는데.
담덕에게는 어려운 일이 아니오.
안 먹여준다. 엄마가 직접 먹어봐.
보고대로 고구려 진영이 나태해졌다면 그냥 두고 볼 담덕이 아니지 않사옵니까?
요, 요거 있잖아. <laughs> 조금 전에 저, 직접 손으로 집, 집어 먹더니.
그리 겁이 나. 이놈은 이번 출정에 빠져있고
자, 엄마, 야, 요거 먹어봐. 요거.
적군에게 겁먹은 장수는 병졸들을 못한다.
<coughs> 디비지 말고 한 개씩 잡아, 잡고 먹어봐. 그래, 그래.
자, 모두 출정하자.
그래. 어, 맛있지? 제가 직접 먹이 드려도 되는데 엄마가 그 직접 손으로 드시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안 드리고 하니까 엄마가 또 들고 잡수시네.
도련님, 병을 보고 얘기해도 이리 답답하진 않을 것이오.
엄마 맛있지? 맛있지?
그러게 말입니다.
엄마 맛있지?
폐하의 출정 이후 뒤로 들어온 보고가 있더냐? 아직은 아무런 보고도 없었사옵니다. 아무래도 석연치 않은 것이 아군이 빠져나간 틈을 타 이곳 용성을 공격하려는 고구려군이 있을 수 있다. 원목이 너는 각 부장들과 함께 이곳 용성을 빈틈없이 수비할 수 있도록 점검하라. 근데 도련님께서는? 나는 폐하께로 갈 것이다. 혹시 모르니 예비 병력을 이끌고 서둘러 갈 것이야. 점검을 마치는데도 서둘러 나를 쫓아오도록 하거라. 알겠사옵니다.
아, 엄마 잘 먹네.
여섯 개 장군으로부터 적의 척후를 제거했다는 연통이 왔사옵니다. 그리고 때마침 훈련군이 출병을 했다 하옵니다. 계획한 대로 움직이거라. 예, 폐하.
여기 산딸기인지 복분, 복분자인지 모르겠지만 엄마가 잘 드십니다. 아, 지금 티비 보시면서 드시네. 엄마 티, 테레비 보고 있나? 엄마, 엄마,
함정을 찾아라! 함정을 죽여야 한다!
엄마.
한 놈도 남기지 불을 질러라!
눈이 못 봐.
모두 불!
맞나?
응?
맞나?
폐하! 뭔가 이상합니다.
테레비 사람들 많이 나오지?
텅 비어있사옵니다.
못 볼래.
못 볼래드나? 어, 빨리 먹어.
혹시 함정이 아닐런지요?
빨리 먹어.
뭐라? 함정? 조용히 잡아라!
제 엄마가 <clears throat> 영원히 사시기를 바라지만은 뭐 언젠간 저 곁을 떠나실까 싶어서
하옵니다. 사방이 고려군요.
엄마가 보고 그때 되면 엄마가 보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어디로 어차피 더 이상 물러설 것도 없는
엄마, 엄마,
물적으로 싸워야 할 것.
엄마,
하우라 폐하.
보자.
무용국이옵니다. 잘 싸웁니다. 대강도를 확보해 싸웁니다.
엄마 살이 다 빠지셔가지고 얼굴에 주름, 주름만 있습니다.
오영훈, 지체할 시간이 없사옵니다. 서둘러 군을 물리쳐야 하옵니다. 폐하, 서두르시옵소서. 대격하라!
엄마가 잘 드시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엄마, 내 얼, 내 좀 봐주면 안 되나?
가지고 없어.
어?
많지 않은 서둘러 추격한다면 반드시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가져가 볼까?
명을 내려주시옵소서 폐하. 소장이
내 얼굴 봐주면 안 되나 이래. 가져가 보세요 이랍니다. 엄마가.
그래서 벌레.
어.
맞아?
퇴각하라!
엄마 직접 먹어. 손 움직여야 돼.
이동하라!
직접 먹어요. 잡고 먹어. 음, 잡고 먹어.
자, 다들 잘 듣거라.
그 남해 사는 우리 친구 이완이가 어제 엄마 드리라고 이, 이, 이 산딸기인지 복분자인지 모르지만 이거를 사과 줘가지고 엄마 어제도 드리고 오늘도 드리고 있습니다.
고구려와의 전쟁은 승패의 문제를 떠나 우리 후연의 생존과 직결된 일이다. 모용은 폐하, 이번 일은 그대의 공이 크다. 병력을 분배해서 제때에 잘 출병을 해주었어. 제대로 보피하지 못하여 송구할 뿐이옵니다. 이미 다들 들어 알고 있겠지만 모용훈 공의 계책이 성공하여 고구려 최고 지략군 하무지가 죽었다. 이것이야말로 하늘이 우리 후연에게 준 마지막 기회가 아니겠느냐. 그렇사옵니다, 폐하. 이번에야말로 모용훈 공의 활약이 아주 크옵니다. 하무지가 죽었으니 고구려군도 크게 위축되었을 것입니다. 아우나 예상치 못한 위기가 닥친 만큼 고구려군은 악착같이 탈환을 해올 것이옵니다.
엄마 그거 만지지 말고 요거 먹어. 먹어. 요거 먹어. 자, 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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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먹어.
함족 또한 전력을 다해 싸우겠지요.
엄마 그거 만지지 말고 요거 먹어.
짐 또한 이번 일을 거울 삼아 심사숙고를 할 것이니 고구려를 물리칠 계책을 마련토록 하라.
엄마 요거 먹어. 그거 만지지 말고 <laughs> 요거 먹어. 요거 먹어, 요거.
곧 전쟁이 끝날 것이다.
엄마 그거 만지지 말고.
내놈이 어떤 패를 마지막으로
엄마가 이제 배가 부르시 뭐해. 옆에 그 자꾸. 엄마 요거 자꾸 먹어, 요거.
괜찮습니다.
어?
괜찮네.
대왕 폐하,
괜찮아.
야.
어.
송구합니다요, 대왕 폐하. 수도 용성을 공략했지만 생각지도 못한 복병들이 있었사옵니다요. 하무지 군사와 연산사장군의 공수를 다 끝내지 못한 것이 너무나 원통하옵니다.
어, 내 테레비 보고 있을게, 엄마. 저기 이거 먹고 있어. 알았지? 알았지?
아니다.
엄마.
이제 시작이.
엄마,
시작이 아니, 아, 그게 뭐, 무슨 말씀이십니까요?
어.
짐이 직접 후연 수도 용성을 떠나 유주로 갈 것이다.
알았지? 테레비 보고 있어. 알았지?
아니, 뭐의 말씀이시옵니까?
엄마 알았지?
최고의 격전지인 이곳을 두고 유주로 향하시다니요? 유주를 완전히 점령하여 후연의 앞과 뒤를 압박할 생각.
엄마가 저 저를 알아볼 때 효도를 했어야 되는데 이젠 저도 못 알아보는 봅니다.
짐이 유주로 향한 것을 안다면 북에는 후연의 지원군을 보낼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상황이 여의치 않는다면 수도인 용성에 있는 지원군마저 모두 걷어들이려 할 것이다.
북위와 후연을 이간해서 두 나라 사이를 벌어지게 만드시겠다는 뜻이옵니까?
그렇다. 이젠 우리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이 전쟁에 끝을 맺어야 할 것이다. 짐은 더 이상 그 어느 누구도 희생당한 일이 없도록 할 것이니라.
어영고! 어영고! 무슨 일들이요?
큰일 났습니다.
큰일이라니!
담독이 대군을 이끌고 이곳 용성을 뒤돌아 유주로 향했다 합니다.
뭐라? 담독이 유주로? 한창 전장이 이곳을 두고 담독이 유주로 향했단 말이오! 그렇사옵니다. 새벽 내내 고구려왕 깃발을 든 대군이 유주 쪽으로 향하는 것을 직접 목격했다 하옵니다.
빨리 그 의술이 발, 발전해 가지고 치매를 낫게 하는 그
담덕이 유주를 완전히 고구려 땅으로 복속시키려는 수작이
의술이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낭패가 아닙니까? 여기서 군을 나눌 수도 없는 노릇이고.
북위에 도움을 청할 수밖에 없겠소. 지금 북위 사신 유정공은 어디에 있느냐? 그것이 어서 말을 하거라! 어서!
엄마 사랑해. 엄마 사랑해.
옳지,
어?
옳지.
엄마도 내 사랑하지? 엄마 부끄럽나?
짐은